십오 번에 오시면은 이제 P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이렇게만 적어도 되죠? 뭐야 이거 R이야? P, Q, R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P, Q, Q 이거에 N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근데 이거 무슨 이야기 하고 싶은 걸까? 그 다음에 N에 P 빼기 N에 Q 삼. 잠시만. 그러면 이런 건가? 야, 근데 이게 집합이 일단은 원소의 개수, 원소 개수만 적어 좀 이야기해도 되겠죠?
네.
합이 저긴데 잠시만 P가 P에서 Q를 뺀 거 삼이야? 얘가 삼이고요. 삼이고요. 얘가 사가 되는 이렇게 된 케이스라고 이야기 되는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는 R이라고 하는 게 있나 봐.
쌤 그거 맞아요?
<laughs> 나랑 똑같이 했다.
왜?
쌤, 저랑 똑같은 실수하셨어요. 저도 저렇게 그렸어요.
아, 잘못했구나. 미안하다.
<laughs>
아, 귀찮게 만들어놨네. 잠시만요. 이게 삼이야?
예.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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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어. 이렇게 되구나.
네.
그래서 R 값이 있는데 R이라고 하는 애가 있어. R이 지금 여기로 가는 거. 아니, 작은 스몰 R로 됐네. 이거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R에서부터 Q로 가는 게 모두 거짓이래. 그 말은 R이라고 하는 집합이 확실하게 여기하고 여기서 원소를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 같다. 그러면은 R이라고 하는 거 정리를 할 건데 R의 개수 구하는 거지? 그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여기서 삼십일. 여기서 몇 개지? 음, 그 다음에 여기서 팔. 요거 해주라나 봐. 그래서 이제 계산을 잘 해봐야 돼. 그러면은, 어, 이게 몇이냐? 팔, 삼, 구, 칠십이. 칠십이에서 칠백사십팔 나오겠다. 아닌가? 칠백사십사인가? 미안하다. 아니, 계산을 이거 하고 있었거든요. 팔, 삼에 이십사인데 여기가 삼십이었잖아. 칠백이십에서 이십사를 더했으면 돼요. 응, 그래.
오케이, 오케이.